오늘은 일본의 대표 주가지수 니케이 225 지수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니케이 지수는 일본 도쿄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상위 기업 225개의 주식을 기반으로 산출되는 지수입니다. 도요타, 미쓰비시, 소니 등 일본을 대표하는 기업들로 구성된 만큼 니케이 지수는 일본의 경제 상태와 시장 흐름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지표입니다. 다음 10년치 차트를 보면 니케이 지수는 꾸준히 우상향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마치 미국의 나스닥 지수와 비슷한 모습입니다. 이번에 일본이 17년 만에 기준 금리를 인상하며 최근 블랙먼데이의 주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여파로 크게 하락했지만 국내 코스피 지수에 비하면 양반인 수준입니다. 코스피는 우상향은커녕 충격이죠? 이러니 박스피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게 아닐까 합니다. 국내 주식시장은 웬만한 인내심 없이는 견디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일본의 니케이 지수는 지수 자체로도 투자 메리트가 있는 상품인데요. 장기적으로 우상향 차트를 보여준다는 것은 기업들의 꾸준한 성장이 바탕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난 2월에는 1989년 이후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이슈는 세계 증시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일본의 추가 금리 인상 여부에 대해서는 반드시 체크해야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지수라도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듯이 언제나 변동성은 존재합니다. 최근에 경기 침체 우려로 미증시를 비롯해 유럽, 아시아 증시 모두 크게 하락한 것처럼 리스크는 누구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CCL 거래소에서는 나스닥 선물, S&P 500 선물과 같이 니케이 225 지수 역시 선물 거래가 가능한데요. 선물 거래는 간단히 말해서 상승해야 수익을 보는 주식과 달리 하락 포지션, 즉 지수가 하락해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상승과 하락의 양방향 거래입니다. 상승을 예측할 때는 매수, 하락을 예측할 때는 매도를 통해 두 개 포지션으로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CCL 거래소 니케이 지수 선물 1계약 기준, 증거금은 약 97만 원 정도로 타 증권사에 비해 훨씬 저렴한 편입니다. 높은 레버리지 효과로 증거금에 대한 부담감을 크게 낮췄으며 최소 0.01계약부터 소수점 거래가 가능하여 보다 적은 금액으로 세밀하게 거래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CCL 거래소에서는 스프레드가 한 번만 발생한다는 점, 거래 체결 시 한 번의 스프레드가 발생하며 거래 청산 시에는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스프레드는 종목별, 거래 시간별 상이하니 참고해주세요. 니케이 지수 선물의 또 다른 특징으로 자유로운 거래 시간을 꼽을 수 있는데요. 일본 주식시장의 거래 시간은 오전 9시부터 11시 30분, 오후 12시 30분부터 15시까지입니다. 오전장과 오후장 사이에 1시간 정도 잠시 휴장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국내 주식시장 거래 시간과 비슷한 듯 하면서 조금 더 짧아 보이네요. 반대로 니케이 지수 선물 거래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평일 오전 1시간을 제외하고는 하루 종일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게 선물 거래의 큰 장점 같습니다. 나스닥 선물도 그러하듯 오전부터 새벽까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원하는 시간에 거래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대표 주가 지수 니케이 225 지수 특징과 선물 거래 증거금, 거래 시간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일본의 경제 상황을 지수 하나로 판단하기엔 역부족이지만 그만큼 중요한 지표라는 점 꼭 명심하시고 니케이 지수로 더 많은 수익 챙기시길 바랍니다. 니케이 지수 선물이 궁금하다면 먼저 모의투자로 거래해보세요. 모의투자로 거래해서 목표 금액 달성 시 현금 10만 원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니케이 지수 선물 거래도 하고 공짜로 현금도 벌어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CCL 거래소에서는 회원가입만 해도 바로 거래 가능한 100달러의 투자 지원금을 무료로 지급해드리며 거래소 입금 시엔 입금 금액의 30%를 추가로 더 입금해드리고 있으니 무료 혜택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투자 지원금 100달러 받고 실시간 체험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 댓글에 있는 문의 링크로 체험방 문의라고 남겨주세요. CCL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